자, 여러분들 오늘 이게 이틀 연속으로다가 테일즈런너 이번 여름방학 대박 패치의 스포일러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제는 새로운 신캐릭에 대해서 제가 이제 스포일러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오늘은 만렙이 확장이 됐습니다. 만렙 확장뿐만이 아니라 여름방학 이벤트를 이끌어갈 이제 테일즈 프론티어라는 이제 그 이벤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이제 오피셜이 나와서 그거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과 소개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새로 알고 감사합니다.
나는 후원인님 애드벌룬 8개 감사합니다. 김오찌.
고맙습니다. 그 만렙이 확장된다는 얘기가 옛날부터 되게 많았어요.
지아 님 애드벌룬 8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김오찌.
고맙습니다. 예, 만렙이 확장된다는 얘기가 옛날부터 되게 많았는데 어찌 보면은 반드시 이루어질 패치였다고 나는 생각을 해서 좀 나름대로 적절한 시기에 잘 패치를 하지 않았나 싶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렙 확장도 만렙 확장이지만 요번 테일즈 프론티어 그쪽에 약간 좀 초점을 맞춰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자, 2019 테일즈 프론티어 이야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는데 봅시다. 테일즈 프론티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선발 탐세대 무사귀환했습니다 해가지고다가 요 또 삐에로, 이건 또 뭐 보나마나 또 프론티어 삐에로 뭐 그런 거겠죠 이름이. 탐험 삐에로네. 탐 깨비.
밑줄 뱃살요정 밑줄님 애드벌룬 8개 감사합니다.
아유, 백년님 감사합니다.
김오찌.
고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탐사에서 가장 큰 성과는 테일즈 월드 기존 4곳에서 4개의 맵이 신규로 발견되었고 새로운 지역 한 곳에서 2개의 맵이 발견된 것이라고 하는데 대충 한번 봐봅시다. 보면은 영웅전, 서유기, 호러파크, 슈가랜드 요 4개가 이제 기존에 있었던 테일즈월드 기존 지역 4곳에서 4개의 맵이 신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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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옛날에 있었던 영웅전, 서유기, 슈가랜드, 호러파크 맵을 제외한 새로운 신규 맵이 발견이 됐다는 것과 그 다음에 새로운 지역 한 곳에서 두 개의 맵이 발견이 됐다고 하는데 썸머 아일랜드라는 곳이 있네요. 이 썸머 아일랜드라는 곳에 새로운 맵 두 개, 새로운 컨셉의 맵이 두 가지 출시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그 기사를 통해서 미리 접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시겠지만 뭐였더라, 무슨 배가 있거든요. 그 배가 정착해 있는 지역에는 옛날에 저희가 즐겼던 이벤트를 한 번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이벤트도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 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내려가다 보면 아마 나오겠죠? 이 배로 추정이 되는데 이 배가 호러파크에 갔다. 그럼 저희가 옛날에 과거에 즐겼던 호러파크 맵을 갖다가 다시 한번 즐길 수 있는 약간 그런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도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쭉쭉쭉 내려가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 내려가 보면 현재 탐사 대원들 일부가 귀환 중에 있어 상세한 내용 파악이 어렵지만 대원들이 보내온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술 최강자전 지역 서유기. 이 맵 안에 무언가의 힘이 가득하여 엄청난 요술을 계속해서 부여받음.
LL 달빛분수 LL님 애드벌룬 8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기모찌.
부여받은 좋은 능력도 있지만 뭔가 이상한 능력들도 가득했다. 그냥 대충 봐도 느껴지는 게, 그리고 요번에 또 테일즈런너 쪽에서 새로운 1대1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라고 했거든요. 기존에 없었던 1대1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라고 한 게 이제 기사를 통해서 이미 공개가 됐기 때문에 그게 아마 요술 최강자전으로 저는 추정이 되거든요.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 그게 맞다라고 하면 약간 좀 서로 치고받고 하는 요술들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약간 개그적인 부분, 막 상대를 공격하는 기술이 아니라 막 아이템을 쓰면 갑자기 막 그 자리에 꽃이 핀다든가 뭐 이런 식의 개그적인 부분이 포함된 뭐 그런 아이템들, 뭐 그런 맵이 아닐까, 예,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뭔가 이상한 능력들도 가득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약간 개그적인 요소도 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다음 썸머 아일랜드. 배가 난파되면서 우연히 발견한 아름다운 섬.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고 원시 부족이 살고 있었음. 그들은 수상하면서도 친절했음. 그리고 날 구해준다며 갑자기 돌고래를 타게 하더니 까지 써있는데, 요게 이제 새로운 맵인가봐요. 서핑 스트라이커. 이 테일즈런너 시작 화면 보신 분들이면 아실 텐데, 요거 바로 요 돌고래죠. 요 돌고래랑 원주민도 아마 이거 있을 텐데, 여기 원주민. 이게 아마 원주민일 거고 이게 돌고래일 텐데, 이게 그 새로 나온 맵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냥 딱 봐도. 예, 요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거의 뭐 확실해 보이고, 계속 보면은 트로이 로드라는 것도 새로 나오는데, 지역 영웅전 지역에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목마가 무언가를 끌고 가는데 그 영역 범위를 벗어나면 게임 오버가 됨. 목마가 빨라졌다 느려졌다가 영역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아, 약간 어떤 느낌인지 감 맞죠? 이것도 약간 서바이벌 형식으로 보이는데, 왜냐면 죽는 타임 게임 오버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거의 뭐 그냥 서바이벌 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말 속도에 맞춰서 내가 가는 게 중요한 건가 봐. 내가 뭐 무조건 빨리 간다고 게임을 이기는 게 아니라 그 말 범위 안에 내가 항상 들어가 있어야 되고, 보나마나 주변에 이제 뭐 각종 장애물 같은 거 밟으면 내가 뭐 이동 방해 효과에 걸리면서 그런 뭐 영역에서 벗어날 확률이 약간 높아지는 그런 맵이 되겠네요. 아무래도 여기 써 있는 걸로만 봤을 때는 그럴 것 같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쌍둥이 광대의 반란 지역 호러파크 지역에서 이용이 가능하시고, 닥터엘의 연구일지가 발견되었는데 쌍둥이 광대 녀석들이 순수히 돌려주질 않아 고역을 겪었대요. 이것도 뭐 얘네랑 뭐 약간 보스맵 느낌 좀 있지 않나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확실하진 않고 그냥 예상인데, 민피셜인데, 약간 민피셜로 봤을 때 약간 보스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요번에 새로 나오는 캐릭터의 그 주얼리였나요? 주얼리였냐 심볼이었냐, 그게 여러분들 공템이에요. 완전히 그냥 공격력 스탯이 붙어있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요번에 새로운 약간 보스맵이 나오지 않을까 제가 한번 예상을 해봤었는데 이게 그 맵일 확률이 좀 있어 보여요. 왜냐면 순수히 뭐 돌려주질 않아 고역을 겪음 이런 거 보니까 약간 좀 얘네를 무찔러서 이 닥터헬의 연구 일지를 약간 뭐 이렇게 조각을 모은다던가 뭐 약간 그런 거 아닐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해보고요. 자, 다음 타이핑 스트라이커. 이것도 요번에 새로 추가된 지역에서 이제 즐길 수 있는 맵인데 서머 아일랜드에서 즐길 수 있다고 하고, 원주민들이 익히 들어본 잠깐만, 원주민들이 익히 들어본 속담을 이야기한, 익히 들어본, 익히? 흔치 않은 문장 조합이네요. 예, 원주민들이 익히 들어본 속담을 이야기하는데 그걸 빠르게 따라치지 않으면은, 아, 이것도 막 이상한 글자 같은 거 막 나오고 막 타자로 이거 뭐 한컴 타자 연습이네. 이거 딱 싹 보안 이거 한컴 타자 연습이네. 그렇구만. 뭐 이렇게 달리다가 나오는 약간 주문 같은 거 빨리 타자로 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보네요. 나는 망했네. 나 타자 개느린데. 나는 망한 것 같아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지역 슈가랜드에서 진행을 할 수 있는 슈가 몬스터라는 맵이 또 새로 나왔는데, 어? 이게 보스맵인가? 슈가랜드 안에는 엄청난 괴물이 살고 있었고 이 괴물은 엄청 위험해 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뭔가 슈가랜드에 사는 괴물이라 그러니까 약간 귀엽게 생겼을 것 같은데 이게 보스맵인가? 모르겠네. 근데 개인적으로 이번에 보스맵이 하나 나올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닐 수도 있지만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일단 좀 두고 보도록 하고, 일단 요번에 나오는 저기 뭡니까? 테일즈 프론티어. 테일즈 프론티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새로운 맵들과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된 약간 달리기 컨텐츠를 많이 주력으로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요번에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직접 나왔을 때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제가 또 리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커다란 이제 변화가 생겼는데 만렙이 또 이번에 확장이 됐거든요. 아마 이제 만렙 확장에 관한 내용이 나올 텐데 봅시다. 이외에 현재 탐험이 가능한 지역 중 안전상의 문제가 없는 맵들은 리트 레이스홀을 통해 운항을 준비 중이니 탐험을 참고해달래. 이게 내가 아까 말한 게 이거였거든요.
그래, 내가 말한 게 이거였어. 이 리트 레이스 호라는 게 정착해 있는 지역으로 가면은 옛날에 우리가 즐길 수 있었던 맵들을 다시 한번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영웅전, 기회의 전당, 트로이 서바이벌, 스파르타 로드, 슈가랜드, 슈가클링, 슈가크림 이런 것들. 옛날에 우리가 했던 맵들. 요게 다시 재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솔직히 이거를 기대하시는 런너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추억팔이로다가 이 리트 레이스 호 요거 정박지역으로 가시면 추억의 맵들을 우리가 플레이해볼 수 있다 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에요. 그 배가 정착해 있으면 어쩌고저쩌고 그거. 자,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봅시다. 잘 들었네. 탐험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다가 라라공주가 이유 없이 미소를 잃어가고 있는 지금 테일즈 월드에는 공주의 미소를 다시 찾을 수 있는 단서들이 있을 것이라 확신하네. 그럼 찾으러 가, 이 새끼야. 어이가 없는 새끼네. 그 확신하는데 왜 저기 안 가고 여기서 이 짧은 다리와 팔을 저 자랑해가면서 개폼을 잡고 있는 거죠, 이 새끼? 어이가 없네요. 예. 이게 정말 진정 저 동화랜드 국왕의 모습이야? 어이가 없네. 자, 일단 알겠습니다. 하여 라라공주 미소를 찾기 위한 앙리령 제1호를 이 자리에서 공표하겠다. 개폼 잡고 있네요. 하나도 폼 안 나는데. 자, 보겠습니다. 지령 첫 번째, 아카이브. 이건 뭐야? 아카이브? 탐험을 통해 얻은 수집품과 기억들은 모두 아카이브에 기록하도록 한다. 탐험에 공을 세운 사람에게는 적절한 보상이 주어지는 만큼 다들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게 뭔 소리냐? 요 노가다 컨텐츠인 건 알겠는데, 보니까 요게 서유기, 호러파크, 슈가랜드인 것 같은데 고루고루 뛰어라 이 얘기인 것 같죠? 아무래도 고루고루 뛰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밑에 저 보상, 이게 보상들인 것 같네요. 아티팩트? 밑에 보상들인 것 같은데, 드디어 시간의 탑에서 나와 공주로서 런너를 맞이한 라라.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웃음을 잃어버리는데 라라의 병을 고치기 위해 두 명의 새로운 인물이 찾아온다. 뭐 웹툰도 있나벼? 아카이브. 아카이브가 여러분 정확하게 이게 뭔 뜻입니까 이게? 아카이브가 뭔 뜻이죠?
여러분들도 모르는 것 같으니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뉴비들은 테런 스토리를 잘 모르니까 알려주려고 하는 거라고? 아니지, 아니지. 테런 스토리를 테일즈런너보다 더욱 잘 알려주는 것은 민튜브에 있는 테일즈 오브 테일즈런너 영상을 봐야지. 그러면 어째서 동화나라 어째서 마우 상점이, 아, 마우 상점이 아니라 그 아닌 상점이 생겼으며 아닌은 누구고 카이와 하루의 관계 뭐 기타 등등 새로운 소식들을 거기서 모두 받아볼 수 있는걸? 그 영상을 꼭 봐야만 하지. 오케이, 자 다음 봅니다. 아, 그래, 이거지. 지령 두 번째, 새로운 여러분들 등급이 생겼어요. 또한 기존 영웅 등급의 상위 단계인 그랜드 등급을 신설했대. 이제 영웅 등급을 넘은 그랜드 등급이 생겼는데 라라 공주의 호위 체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도록 하겠다. 상위 레벨 홀리. 홀리라고 읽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프라이드? 프리드? 뭐라 읽는 거예요? 좀 읽어주실래요? 프라이드가 맞아요? 프라이드. 홀리와 프라이드. 홀리와 프라이드라는 새로운 레벨이 추가가 됐는데, 근데 확실히 깐지가 나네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 갤럭시랑 스텔라 윙 때보다 확실히 좀 깐지는 나지 않나 싶은데, 근데 솔직히 이게 빨간 신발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원래.
조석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김오찌.
고맙습니다. 이거 뭐 빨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간 신발만 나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무슨 뭐 이 레벨은 뭐 아무나 도달할 수 없는 금단의 구역이다 그러면서 막 레벨업 하려 그러면 막 2억 5천만 포인트 막 이렇게 해가지고다가 막 레벨 빨간색으로 두 개 띡 만들고 그런 거 아니겠지? 아, 보라색까지 있겠죠. 있어야 하고요. 자, 다음 지령. 시련의 탑 이벤트. 시련의 탑이라고 하면 이제 공원에 있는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시련의 탑 공원에 있는 건데 이벤트가 새로 생겼나봐요. 이번 탐험을 통해 얻어온 보물들은 시련의 탑 꼭대기에 두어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과 도전 정신을 가진 자들에게 큰 선물을 주고자 한다. 근데 이거 시련의 탑이 사실 너무 쉬운데? 막 이런 걸 하기에는 뭐 또 확장이 됐나? 약간 확장이 됐나요? 안 된 것 같은데? 꼭대기 똑같이 생겼는데?
뭐 일단은 시련의 탑 이벤트도 새로 생겼다고 하고. 자, 다음 지령사 팜낚시. 이? 팜낚시요? 공원에서 시련의 탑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에 불편하지 않게, 잠깐만, 공원에서 시련의 탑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에 불편하지 않게 낚시 기능을 팜에서도 할 수 있게 준비할 예정이니 낚시꾼들은 팜에서도 진행할 수 있도록. 아, 진짜? 이제 팜에서 되는 거야? 개꿀이네. 나 맨날 낚시 걸어놓고 퇴근하면은 아침에 이제 저녁에 방송하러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공원에 있는 무덤 위에 나를 눕혀놔요, 사람들이. 공원에 있는 그 무덤 위에 무덤까지 날 이렇게 밀고 가가지고 거기서 다 함께 기절놀이를 써서 저를 눕혀놔요. 그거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사실상. 이제 팜에서 하면 되겠네요. 예. 이제부터 진정한 저기 낚시왕 온라인으로 이제 그 테일즈 낚시왕으로 이제 이름 바꿔야 되는데, 이제 팜낚시까지 이제 또 제공을 해주네요. 예. 이제 그 낚시왕 온라인인데 사실상 요즘에 테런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끝이야. 이상 뭐 해가지고. 미안하네 러너들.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라라를 치유할 수 없다네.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간절한 부탁일세. 도와주게. 이 새끼 폼 잡는 거 말고 한 것도 없으면서 무슨 도와주게야. 어? 아유, 저 이 정도면 월급을 받아야 돼. 어이가 없는 새끼네 이거. 아니, 이거 뭐 라라즈 러너 됐어요. 뭐 라라 하나를 위해 지금 어? 지금 수만 테일즈런너 유저들이 그냥 저 또 끙차끙차하게 생겼네. 자, 일단은 마지막 저 그 팩트 정리. 예, 팩트 정리 해드리면은 가장 첫 번째, 요번 저 뭐시기냐, 테일즈 프론티어의 맵이 공개가 됐다. 맵이 공개, 큰 타이틀만 한번 싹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맵이 공개가 됐는데 호러파크 서유기, 영웅전 슈가랜드, 그 다음에 새로 추가된 맵 서머 아일랜드까지. 서머 아일랜드를 제외한 과거에 우리가 즐겼던 맵들 같은 경우에는 저 이름이 뭐고, 이 리트 레이스호가 정박해 있는 지역에서 과거에 했던 맵을 우리가 다시 한번 플레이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과, 그 다음에 아카이브라고 해가지고다가 이제 새로 나온 이벤트를 사람들이 좀 고루고루 즐길 수 있도록, 예, 약간 뭐 런너들의 피셜에 의하면은 스토리 정리북 같은 느낌이라고 해요. 예, 과거에 이제 스토리를 몰랐던 분들이 스토리를 어느 정도 이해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storybook 형태의 무언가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이제 그 이제 런피셜. 그 다음에 만렙확장, 예, 영웅 등급의 상위 호환 그랜드 등급이 새롭게 나오면서 홀리, 그 다음에 프라이드, 이 두 가지 레벨이 추가가 됐다라는 점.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홀리가 좀 예쁘다는 점, 예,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시련의 탑 이벤트가 새로 생겼는데 별로 안 중요해 보이고 이제 팜에서도 낚시가 가능하다라는 점, 이제 테일즈 런너에서 낚시왕 온라인으로 이제 그 게임 이름을 바꿔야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서 저는 요번 방학 패치 테일즈런너 대박 패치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는 남자 태정남 민크스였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러분 또 어떻게 도움이 되셨다, 재밌게 보셨다라고 하시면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다음 영상에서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